네, 손 한번 들어, 들어주세요. 샬롬. 괜, 아, 괜찮죠? 한번 제 목회실 한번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자꾸만 이 말을 같아요, 뭐 이렇게 <laughs> 약간 애매하게 말을 하는 버릇이 있는 것 같아요. 샬롬, 토요일입니다. 저에게 토요일은 좀 잠을 푹 잘 수 있는 시간입니다. 토요일은 새벽 예배가 없어서 오늘은 오전 여덟 시까지 푹 자고 일어나서 토스트로 간단하게 식사를 했고요. 책상에 앉아서 오늘 일정 또 내일 일정 점검하고, 내일이 또 이제 주일이니까 또 오늘은 다음 주에 있는 수련회 준비하는 모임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. 토요일은 특별한 일정은 없고요. 오전에는 집에서 설교 준비나 여러 가지 기타 준비를 하고, 또 이제 오후에는 교회 나가서 주일날 이제 준비하는 시간들, 특별히 이제 오늘은 다음 주에 있는 수련회 그 준비를 이제 마지막 점검이죠. 사역자들과 함께 한 세 시간 정도 또 얘기 나누면서 일일이 체크하고 다음 수요일을 잘 준비하시도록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. 토요일 일정은 좀 다른 날보다는 평범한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. 네, 샬롬입니다. 네, 이 시간은 지금, 어, 다음 주에 있는 금 토요일에 있는 수련회 테마파크 회의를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. 아직 다 모이지 않았는데 한 열 명 이상 모일 것 같아요. 네, 지금 다음 주에 있는 수련회 테마파크 준비를 위해서 함께 지금 사역자 모였습니다. 네, 손 한번 들어, 들어주세요. 샬롬. 예, 잠깐, 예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할렐루야. 지금 저녁 아홉 시가 좀 넘어갑니다. 교회 와서 다음 주에 있는 수련회 준비 회의를 잘 마쳤고요. 그리고 대부분의 시간을 설교를 작성하는 것에 시간을 썼습니다. 그래서 방금 이제 설교가 끝났는데 마음이 조금 홀가분해졌습니다. <laughs> 목회자들에게는 이 설교가 늘 부담도 되지만 또 즐거움도 되고 기쁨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좀 더 성경 본문을 깊이 있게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저한테는 오히려 더 좋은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서 제 스스로가 너무 감사 기쁩니다. 이것을 내일 전할 때 더 기쁨으로 주님께서 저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말씀을 선포하기를 기도합니다. 할렐루야. <laughs> 어, 요 티 괜, 괜찮죠? 예, 다음 주에 있는 수련회 기간 동안에 이제 사역자들이 입을 티인데 이번에 요 디자인도 저희가 해서 예쁘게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특별한 일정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좀 약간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 목사에 대해서, 목회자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견해를 좀 말하고 싶어서 <laughs> 또 이렇게 화면을 켰습니다. 어, 목사가 된다는 부분들이 각자의 기준마다 아, 다 다를 텐데요.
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의 콜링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목회자의 길은 하나님의 콜링이 없이는 사실은 쉽지 않은 길 같아요. 물론 그냥 내가 콜링을 받지 않고도 목회를 잘할 수도 있을 것이고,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뛰어나게 또 할 수도 있겠지만, 그냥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제가 정의한 건 목회자는 먼저 하나님의 콜링이 있어야 된다. 그래야 제, 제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제 목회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목회자들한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사랑이에요. 그래서 이 사랑은 내가 뭐 책을 봐서 내가 깨달아서 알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제 안에 들어와서 이 사랑이 제가 목양하는, 목회하는 곳에 성도들에게 흘러가야 되는 것이죠. 어, 이거는 내가 갖고자 해서 갖고 가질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또 이것은 인간적인 긍휼함이나 사랑의 차원과도 다, 다 다릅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목회자, 목사를 통해서 성도들한테 흘려보내는 것이 굉장히 필요한데, 그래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콜링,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먼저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하고요. 두 번째는 이제 목회자로서의 사명, 하나님이 각자의 목회자들에게 주어진 비전이 있어야 하는 거죠. 사명감, 그렇죠. 물론 이제 전체적인 공통된 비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, 그리고 이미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키는 것에 저희의 비전이 있죠. 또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각자 교회마다 또 목회자마다 주어진 비전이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목회자는 소명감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반드시 이루어야 된다는 사명감이 필요합니다. 또 세 번째는 이 교회란 부분은 또 선교지, 뭐 선교사와는 좀 약간 다른 개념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데, 목양이란 개념을 갖고 있으니까 주어진 어떤 그 교회 안에서 교회를 잘 치리할 수 있는 능력들이 또 필요한 것 같아요. 능력적인 부분들은 또 배워야 되고 훈련되어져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것이 어떤 사람들의 관계나 또 성경을 보는 눈이나 말하는 법이나 뭐 인품 이런 것들은 내가 학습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거죠. 그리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데 필요할 수 있도록 그런 능력들이 발휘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이 외에도 굉장히 많겠지만 저는 목사로서의 길을 가는 누군가가 저한테 만약에 물어본다면 첫 번째는 반드시 하나님의 콜링을 확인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고, 두 번째는 사명감에 대한 부분을 체크하고 싶고, 세 번째는 목회자로서의 목회의 능력, 경영도 되겠죠. 목회 경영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을 훈련되어지고 또 학습되어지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저는 꼭 그렇게 말해줄 것 같습니다. 예, 근데 이것은 뭐 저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모두가 동일하지는 않겠죠. 그냥 제가 이십오 년 목회하면서 제 나름대로 목회자의 길을 가는 누군가가 길을 물어보면 꼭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말씀드렸습니다. 샬롬입니다. 할렐루야.
할렐루야. 아, 이제 <laughs> 퇴근합니다. 저녁 아홉 시 삼십 분 정도가 되었습니다. 한번 제 목회실 한번 <laughs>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뭐 <laughs> 그냥 한번 이렇게. 요 문은 이제 저 옆에 사무실인데 사무실과 통하는 문이고요. 예, 그냥 심플하게 아, 요렇게 지금 <laughs> 여기 앞에 이제 이렇게 책상이 있습니다. 요, 뭐, 요 정도. <laughs> 그래도 괜찮죠. <laughs> 온도가 조금 내려갔고요. 그리고 습도가 좀 괜찮아가지고 오늘 있다 보니까 물론 에어컨을 좀 틀고 있었지만 와서 뭐 여러 가지 작업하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, 이제 퇴근합니다. 예, 퇴근하면서 여러 곳을 한번 점검하고 가게 되죠. 보통 목회자들은. 예, 여기가 도서관인데, 도서관에 지금 잘 뭐 마무리가 다 됐네요. 예, 잘 해놓고 갔고요. 여기 이제 제가 사 층에는 목회실, 그리고 사무실, 뭐 화장실, 또 문화공간이 있습니다. 이 사무실은 이제 부교역자들이나 또 사역자들이 쓰는 곳인데, 예, 잘 정돈하고 갔네요. 예, 그리고 예, 여기 문화공간입니다. 어, 성도님들이 이제 올라오셔서 뭐 차도 마시고 뭐 담소도 하시고 또 공방에서 공방인데, 예, 저기 또 <laughs> 아직 있네요. 예. <laughs> 숨었어요. 예, 공방인데 여기서 물건도 만들고요. 아, 그렇습니다. 예. 어, 여기 보면 잘, 잘 만들어 놓은 이렇게 뭐, 뭐 도구들도 있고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제 겨울 좀 쌀쌀해지면, 예, 나무를 떼는 요 난로가 저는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어, 저희 충북에 공동체가 하나 있는데 거기서 나무를 공수해 와서, 어, 잘 이렇게 마른 나무를 떼우고 있습니다. 예, 요거는 여기는 이제 어느 권사님이 이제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드는 곳인데 앞으로 여기는 뭐 잘 만드는 공간으로, 어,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 이제 공방에서 만든 물건들인데요. 어, 괜찮죠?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어, 어떤 심방을 할 때, 교회에서 심방을 할 때 여기서 사서 심방 이렇게 선물을 하는데, 아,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식초가 있어요. 보니까 뭐 조청도 있고 그러는데 양파 식초를 제가 하나 구입을 해가지고 틈틈이 먹고 있는데, 어, 굉장히 몸에 좋은 것 같아요. 사 층에서 삼 층 내려간 중인데, 아, 다음 주 수련회로, 어, 수련회 때문에 이렇게 이제 포스터를 만들어서, 어, 붙여놓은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이렇게 보면, 아, 요거는 제가 탐내는 건데 어느 집에서 세면대를 사용했던 건데 요거를 작은 연못으로 사용하고 싶은데 <laughs> 좀 타협 중입니다. 예, 교회가 이제 삼 층으로 내려가는데, 예, 이렇게 좀 가파르죠. 이 건물은 에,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사 층까지 걸어 올라오고 사 층까지 또 걸어 내려가야 되죠. 그래서 교회는 삼 층과 사 층을 쓰고 있는데요. 어, 예배당도 어, 잘, 점, 어, 잘 점검이 됐겠죠. <laughs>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삼 층 예배당입니다. 이 공간은 이제 지금은 예전에는 카페에도 사용했는데 지금은 사 층이 있어서 그냥 담소 그냥 잠깐 나누는 곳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전체 한 백 명 정도 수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저희 뒤에 이렇게 이쁘게 잘 해놨죠. 현수막을. 네, 제가 좋아하는 십자가입니다. 잘, 대, 잘 점검하고 갔네요. 예, 이제 삼 층에서 이 층을 내려가는데, 어, 사역자 참 이쁘게 잘 해놓는 것 같아요. 예. 아, 제가 자꾸만 이 말을 같아요, 뭐 이렇게 <laughs> 약간 애매하게 말을 하는 버릇이 있는 것 같아요. 또 그러네요. <laughs> 제가 좀 궁금한 게 여기 이제 무인 피씨방인데 저는 피씨방 경험이 별로 없어서 좀 들어가고 싶은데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. 목회자라는 그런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. 좀 자유롭지 못하죠. 목회자들이 가는 장소가 보통 식당, 야외를 가더라도 갈 수 있는 곳이 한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 목회자들은 이제 만나면 식사하는 거, 뭐 커피숍 가는 거 정도, 산책하는 거, 그 정도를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다른 것이 갈 엄두가 안 나요. 그러니까 한국적인 사고라서는 잘 모르겠는데 오해할 만한 것은 잘 안 갑니다. 아, 저는 여기가 굉장히 익숙해서 좋아요. 계산동이 살기 좋습니다. 몇 번 계속 말을 하는데 인천 계양구가 제 생각에는 그냥 살기 좋은 곳 있습니다. 조금은 뭐 크게 세련되진 않았지만 사람 사는 냄새도 많이 나고요. 또 정겹고 주변, 주변에 갈 데가 많이 있어서 좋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시작.
예, 요것이 이제 아침 식사입니다. 점심을 먹겠습니다.